안녕하세요. 9월 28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솔로몬은 여호와 이름으로 얻게 된 솔로몬의 지혜를 알려고 하는 스바 여왕에게 다 말해주었다. 솔로몬은 모든 것에 대해 대답했습니다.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와 건축한 왕궁과 식물과 신하들의 좌석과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관복과 술관원과 성전에 올라가는 청계를 보고 크게 감동하였다. 스바 여왕은 솔로몬에게 소문보다 더한 솔로몬 지혜로 인하여 솔로몬 앞에 솔로몬의 지혜를 듣는 신하들이 복되다고 하였다. 스바 여왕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솔로몬을 세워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솔로몬에게 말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스바 여왕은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서 그 사랑이 솔로몬을 세우고 솔로몬을 세운 그것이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스바 여왕은 많은 향품과 보석을 솔로몬에게 주었다. 히람의 배들도 백단목과 보석과 금을 실어왔다. 왕은 백단목으로 성전과 왕궁과 수건과 비파를 만들었다. 백단목이 그렇게 많이 온 것은 오늘까지 본 적이 없다. 솔로몬은 스바 여왕에게 규례 외에 그녀가 원하는 것을 주었다. 자, 여기서 어떤 주제를 찾아야 될까요? 저는 스바 여왕의 시험이라고 하는 그 주제일 것 같은데, 그러면 질문합니다. 정의와 번성과 지혜를 연결하는 능력은 어디에서 오는가? 어떤 기준을 맞은 자가 알게 되는가? 결국 지혜를 얻고자 할 때에 얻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혜를 얻고자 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패턴화를 해봅니다. 지혜를 얻고자 하는 사람은 스바 여왕이고, 지혜의 의미는 번성을 가져오게 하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제 해석이기보다는 스바 여왕이 그들이 갖고 있는 그 화려한 문화들을 그를 보고는 과연 이것이 어디서 왔는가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번성의 내용은 이렇게 여러 가지고, 지혜를 갖게 된 원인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하심입니다. 그 사랑하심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다는 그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스바 여왕이 판단했기보다 솔로몬의 고백으로 아마 알게 됐던 것을 그 이전 이후의 문장에서 솔로몬이 말했던 걸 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스바 여왕이 얻게 된 것은 솔로몬이 가진 여러 가지 것들, 그러나 그 여왕이 구한 것보다 더한 것을 솔로몬은 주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스라엘 하나님이 번성의 원인이 되는 공의로 행하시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해 봅니다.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영광을 보고 그 지혜를 얻으려고 왔다. 그 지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성경을 통해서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속에서 찾고 사람 속에서 찾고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은 <clears throat> 공의를 행하게 하셔서 번성하게 하시는 지혜를 주심인 것을 알게 됩니다. 예, 그 공의란 바로 십자가 사랑이 이게 공의가 되겠죠. 예. <clears throat> 이 공의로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 서로들의 가지고 있는 재능들이 연합하는 축복, 예, 그렇게 해서 평화가 일어나는 여러분들 삶 되기를 바랍니다.